지나가는 시간을 보면 마음이 다른 곳에 있는 것 같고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걱정에 사로잡혀 있거나 몇 년 전에 했던 말을 곰곰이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이 우울한 아침에 우리는 멈춰서 침착하게 숨을 쉬어야 하며 우리의 믿음은 모든 것이 잘 될 때만 켜는 스위치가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진정으로 참석한다는 것은 오늘 감정적인 피로가 문을 두드렸고 항상 활기찬 미소를 짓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경전이 우리에게 전하는 지혜는 과거의 가장 용감한 남자와 여자조차도 세상의 소음을 숨기고 침묵시키고 싶었던 순간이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이제 잠시 눈을 감고 진지한 대화를 통해 생각을 고양해 보세요. 오직 존중하는 침묵만이 영혼의 짐을 진 사람들에게 가져올 수 있는 지원을 함께 찾아봅시다. 오늘이 이 무게를 버리고 지금에만 집중해야 할 날이라고 생각한다면 인내심과 부드러움을 갖고 이백이십일을 입력하세요. 우리는 아침 식사를 마치기도 전에 계속 내일을 해결하려고 노력하는데 이는 우리가 가진 유일한 진짜 것, 즉 현재를 훔쳐갑니다. 영성이 제공하는 지원은 문제를 제거하는 마법이 아니라 음식 접시, 손자의 얼굴, 마당에 있는 식물을 보고 계속해야 할 이유를 알 수 있도록 도와주는 힘입니다. 당신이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주의를 집중할 때 두려움의 목소리는 그 소리의 크기를 줄이고 당신이 결코 존재하지 않았던 내면의 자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종종 우리의 불안은 우리에게 속하지 않은 것을 통제하려는 노력에서 비롯되며 하루하루가 그 나름의 보살핌과 숨겨진 아름다움이 있다는 사실을 망각합니다. 세수할 때 손에 닿는 물의 감촉이나 바깥 바람 소리를 알아차리고 이 순간을 당신이 여전히 여기에 있고 균형을 무너뜨리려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삶은 계속해서 이기고 있다는 작은 알림으로 여기십시오. 당신의 시간과 현재 능력을 존중하는 것은 우리가 의심 없이 받아들이게 되는 잔인한 요구 없이 당신에게 주어진 삶을 존중하는 가장 아름다운 방법 중 하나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대화에서 우리는 탈출구를 보지 못하게 만드는 정신적 혼란을 명확하게 대체할 것을 요청합니다. 당신의 이야기에 힘든 시절이 남긴 보이지 않는 상처 위로 흐르는 향유와 같은 평온함을 요청합니다. 우리는 손가락 한마디로 외부 세상을 바꾸는 초자연적인 솔루션이 아닌 거친 지형에서도 더욱 안정적으로 걸을 수 있도록 내부의 인식의 변화를 추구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판단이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당신의 인간성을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권한 부여를 향한 첫 번째 단계인 안식처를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폭풍 속에서도 우리 자신을 버리지 않겠다는 의식적인 선택을 통해 벽돌 하나하나가 진정한 회복력을 구축하는 것은 우리의 취약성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주변 상황이 낙담하고 무색해 보일 때에도 자신의 평화를 포기하지 않기로 결정한 사람들을 지원하는 보이지 않는 보살핌과 가르침의 네트워크가 있기 때문에 당신은 친구 없이는 이 짐을 지고 있지 않다고 느끼세요. 마음 챙김주의는 우리가 한 번에 단 일 분만 처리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겸손의 훈련입니다. 감정과의 싸움을 멈추고 더 애정을 가지고 관찰하기 시작하면 영혼의 무게가 줄어들기 시작하고 오랫동안 느끼지 못했던 안도감이 들게 됩니다. 예수께서 공중의 새와들의 백합화를 보는 것의 중요성을 어떻게 가르치셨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은 단지 시적인 모범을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단순한 현실을 관찰하라고 우리를 부르고 계셨습니다. 이 관찰은 우리를 고통의 고립에서 벗어나 더 큰 무언가와 연결시켜주며 결코 잠들지 않고 당신의 피로를 완벽하게 이해하는 손에 의해 삶이 지탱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힘든 날에 정서적 균형을 유지할 수 있다는 만족감은 다른 사람의 눈에는 아무리 작아 보일지라도 축하할 만한 엄청난 승리입니다. 절망하지 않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기로 선택할 때마다 당신은 적절한 시기에 꽃피울 희망의 씨앗을 심고 안정이라는 열매를 맺고 훨씬 더 깊은 자기 이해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당신은 심호흡의 단순함과 선에 초점을 맞춘 생각 속에서 항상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느낌을 가지고 다닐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추구하는 힘은 위대한 행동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의심의 순간에 자신의 행복과 믿음에 지속적으로 충실하는 데 있습니다. 인생의 이 단계에서 휴식이 필요하거나 세상이 요구하는 모든 답을 얻지 못했다고 해서 기분 나빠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존재의 가치는 사랑하고 인내하고 바람이 세게 불어 불을 끄려고 할 때에도 불을 계속 타오르게 하는 당신의 능력에 있습니다. 이 평온함을 남은 하루 동안 가져가세요. 작은 행동 하나하나를 감동적인 기도로 여기고 각 만남을 당신이 키우고 있는 평화를 퍼뜨리는 기회로 여기세요. 이백이십이를 입력하여 걱정 대신 존재를 선택하고 서두르지 않고 미래를 위해 준비되고 있는 것에 대해 큰 자신감을 가지고 한 번에 한 걸음 더 가볍게 살기 위한 초대를 수락했음을 확인하십시오. 결코 제쳐놓지 않는 진리 안에서 안식하기로 결정할 때마다 당신의 힘이 새로워진다는 확신을 가지십시오.